여기 지금 작은 막대기가 일 미터짜리고요. 여기 큰 막대기가 일 미터 오십이거든요. 그래서 골간격으로 한 게 아니고 나무와 나무 사이 거리를 일 미터 오십, 골과 골 간격 사이를 백으로 잡았어요. 반대로 잡았죠. 왜냐하면 두둑 폭을 좁게 잡았으니까. 세 줄을 지금 세 줄 저기 봉 박아진 데 중간까지 해놨고요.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나중에 이 가시 있는 가시가 한 개씩 듬-, 발현된 이 가-, 민엄나무가 가시 발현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 거고, 그리고 또 여기 가지를 하나도 없이 잘라낸 이 뿌리만 심어놓은 이쪽은 어떤 식으로 가지가 발생이 되는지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. 그 뒤편 쪽에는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된 미다리 민엄나무를 심었어요. 좀 캔 게 있어가지고 당장 뭐 어디 방치할 수는 없고 해서 일단 심어놨는데, 원래 제 스타일이 웃비료 이 시비를 하지 않는 스타일이기도 하고, 원래 십일월 달에 줬으면 더 좋은데 이거 급작스러운 식재라 아, 밑비료 할 그 계획이 없었어요. 그래서 지금 밑비료가 없는 상태에서 식재를 한 거고, 지금 이쪽에는 또 저희 미다리 묘목, 묘목이 좀 있어가지고 캔 게 이렇게 이런 어린 미, 미다리 묘 이렇게 보시면은, 아, 이거 지금 사진상으로 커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도 있고, 이렇게 미다리들 키가 조금 더 큰 애들도 있고 하는데, 이 잔뿌리가 있는 이 미다리 묘들을 어떤 식으로 식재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식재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. 큰 묘목도 좋고 작은 묘목도 좋은데, 작은 묘목의 좋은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. 작은 묘목은 눈 발달이, 작은 묘목을 심어가지고 작지만 이 전지를 딱 해주면 가지가 이 밑에서부터 발생을 하기 때문에 수고가 높아질 일이 없어요. 가지 분지가 바닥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수고가, 수고 조절이 일부러 하지 않아도 수고 조절이 굉장히 쉽습니다. 지금 이렇게, 에, 큰 묘목들은, 자, 이렇게 큰 묘목들은 눈이 어디서부터 있냐면, 아까 그 작은 묘목은 이 밑바닥에서부터 분지 이렇게 가지, 눈이 있었잖아요. 큰 묘목은 좀 더 위에 눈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얘네들은 세 개 남겨주면 가지 분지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더라도 일단은 수고가 좀 더 높잖아요. 그래서 작은 묘목일수록에 어, 가지 분지를 밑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수고를 낮게 키울 수 있는 유리한 점이 있어요. 대신 이렇게 큰 묘목은, 어, 임야나 이런 데에서 키울 때 풀을 이겨낼 수 있는 장점이 있죠. 뭐 나무는 크든 작든 다, 어, 나쁜 나무는 없어요. 다 좋은데, 에, 작은 묘목의 장점이, 예, 특별한 장점이, 어, 수고를 많이 낮출 수가 있다. 그 점을 말씀드리고, 미다리 묘목들 뿌리를 대부분 자, 잘라가지고 막 식재를 하잖아요. 그래서 묘목을 구입하시면 뿌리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셔서 뿌리 항상 어, 있는 거 구입하시고요. 거기에서 뿌리는 될 수 있으면 다 넣어서 심어주시고, 그리고 조금 좀 좋은 실한 거 뿌리 내서 묘포장 어, 조성하셔가지고 보식묘, 죽은 자리에 심어줄 보식묘를 항상 어, 이렇게 준비하셨다가 언제든지 매번 사서 어, 그 심으실라 하지 마시고 어, 자급자족 하시길, 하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 어, 권유해드려요. 펴주고 나서 자, 흙을 이렇게 한 다음에 어느 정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흙이 이 뿌리 사이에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면서 흙을 돋아주고 다시 들었다 놨다 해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이 안에 흙이 잘 뿌리 사이에 들어가게끔 해서 이렇게 심어줍니다. 삽질 안 하고 이게 지금 부드러운 흙이라서 이렇게 하고요. 지금 제가 한 가지 더 보여드린다면 그 방식은 어떤 거냐면, 이렇게 목질화된 부분을 완전히 다 잘라버리고 이 상태로 지금 여기다는 만약 예를 든다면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묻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심는 방법을 저는 좋아해요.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나-, 나무거든요. 근데 뿌리는 이렇게 실합니다. 이 뿌리, 잔뿌리, 실뿌리들, 예, 이렇게 정리해 가지고 이렇게 똠방하게 하지 마시고요. 묘목이 작을 때는, 요럴 때는 어떻게 심냐면은 이렇게 로타리를 치면 흙이 부드럽잖아요. 뭐 호미로 해주든 어떻게 하든 이 묘목이, 이 엄나무가 심근성이라고 했으니까 좀 깊이 해가지고 줄 역시 맞지? 이거를 밑으로 이렇게 내려, 이 뿌리를 구덩이를 똑같 동그랗게만 하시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먼저 딱 들어주세요. 이렇게 들어주고 이 뿌리부터 여기서 깊숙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덮습니다. 이렇게 덮고 얘 세워줘요. 그러면 뿌리가 깊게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는데, 이 심을 때 이 흙에 묻혔던 부분 있잖아요. 이 흙에 묻혔던 부분까지 심어줍니다. 근데 지금 우리 제가 여기 뿌리를 요 깊숙이 넣었잖아요. 흙을, 흙을 여기다가 이렇게 묻어주는 게 아니고 흙을 이제 여기가 지금 끝지점이라서 제가 여기 이제 물 배수로 이렇게 하면 흙이 쓸려가니까 이걸 좀 더 모으고 있는데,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잘 덮이면 됩니다. 이렇게 이 부분을 소복하게 얘를 덮어버릴 게 아니라 여기 깊숙이 들어갔으니까. 그래서 뿌리를 하나도, 어, 잔뿌리 시-, 예, 손실 안 보고 이렇게 할 수 있고요.
말할 거야. <laughs> 요거요, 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뿌리로 얇은 거 실뿌리 심은 겁니다. 요, 요것도 이렇게 제 손 기준에서 요, 요것도 삼 센티미터, 한 이 점 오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못 되려나? 요거 좀 얇은 거 심어가지고 일 년 자란 거예요. 이렇게 구덩이를 판 다음에 내가 우리 아들한테 두 개 심는 것만 더 보여달라 그랬어요. 이렇게 해서 깊이 넣는다. 깊이 넣고 얘 묻어준다. 이렇게 묻어주고, 여기는 흙에 묻어있는 부분까지, 그리고 흙은 여기에다가 이 뿌리 있는 부분에 돋아주고, 여기를, 여기는 살짝만 눌러주고, 이렇게 하나, 하나만 더 찍어줘 아들. 자, 이 부분이다. 깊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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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깊이 깊이 해서 심어주면 요 엄나무 도와주는 거예요. 얘들은 깊이 들어가는 거를, 깊이 들어가는 게 본능입니다. 그랬을 때 이렇게 해서 이거 좀 잡아다녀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잔뿌리 하나도 어, 조금 종근으로 조금 사용하실 것만 조금 한두 개 잘라가지고 사용하시고, 큰 거에서는 뭐 한두 개가 아니고 큰 묘목에서는 삼십 개, 사십 개도 나오죠. 근데 이렇게 미다리들에서도 묘 종근 쓸만한 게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심어주시면 됩니다.
마마무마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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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무 마마무마마 마마무 마마무마마 마마무 마마무마마 마마무마마 마마무 마마무마마 마마무마마.